전반에 걸쳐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레스켄선은 헤드로지너스 디지스를 예전에는 이렇게 스무디하게 인사이드 칼시노마와 인베이시 칼시노마로 크게 나누었고 그 세부적으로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선, 덕탈 크리시노마 인사이트는 덕트네이 말그넌트셀이 있는 경우로 베이설 멤브레인이 인택트하고, 포메도 어, 타입이냐, 너무 포메도 타입이냐, 아니면 그레이드나 네크로시스 유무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클래스피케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DCIS는 마이크로 클래스피케이션으로 잘 나타나기 때문에 밤모그라피가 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이 외에도 MR상에서는 프론트 세그멘트올 리니얼 넘메스 넌스먼트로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인베이스브 프레스 캔서는 이렇게 WHO에서 여러 가지로 클래스케이션을 하고 있고 저희가 흔히 IDC라고 얘기하는 것이 인베이스 칼시노마 오브노 스페셜 타입, NOS 타입이 될 거고 이렇게 퍼센트적으로 이 정도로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인베이스 덕타 칼시노마 NOS 타입을 먼저 보시면 이런 스페셜 타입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를 얘기를 하고 프레스 캔서의 60에서 80%로 가장 이제 흔하고 palpable 어, mass로 잘 어, 동반해서 내원할 수가 있습니다. breast cancer의 typical한 finding들을 보시면 mammography에서는 irregular shape에 speculated or ill-defined margin을 보이면서 high density mass를 보이고 calcification을 동반을 할 수가 있고 초음파에서는 irregular shape에 speculated or ill-defined margin에 not parallel orientation hyper-echoic mass로 보입니다. MRI에서는 스 p e c u l a 또는 i r r e 마진으로헤 e t e r o g e n e o u s or 를 보일 수가 있고, non-mass e 의 경우에는 헤 e t e r o g e n e o u s p r 먼 m p 니 internal e n h a n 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MRI에서는 어, 앞서도 여, 여러 번 들으셨겠지만, 이제 k i n e t 에 대한 evaluation도 하고, i 니셜페스 a l fast enhancement, d e 를 보입니다. 임베이션 어, 로블라 칼시노마는 두 번째로 흔한 스토로직 타입이 되겠고 멀티포칼, 멀티센트릭, 바이라테랄 하게 보이는 것이 특징적이겠습니다. 이 카드를 어, 그 병리학적으로 이 카드를 네가티브할 경우 로블라 암 어, 캘서임을 알 수가 있고 어, 데스모플라스틱 리액션은 흔하지 않고 임펠트레이션하는그 모습으로 이게 나타나기 때문에 어, 이걸 발견할 당시에는 조금 더큰 모습으로 또는 어, 그 초음파에서 보인 것보다 MR에서의 사이즈가 좀더 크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 speculated mess, posterior shadowing을 동반하는 mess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Medullary carcinoma는 좀더 영어 age에서 어, 나타날 수 있는 예후가좀 좋은 편의 암이고 어, 흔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circumscribed m s s 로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흔히 이제 뭐 시험에도 잘 이렇게 알고 있는 거는 이제 sarcoid mass의 경우 이렇게 메들러리, 파필라리 뮤시너스 칼시노마가 특징적이겠고또 하이 그레이드의 TMB 씨 같은 트리플 네거티브 레스 캔서의 경우에도 sarcoid mass를 잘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 뮤시너스 칼시노마는 어, 좀더 나이든 여성에서 생기고 어, 좀 천천히 자라는 이것도 좀 예후가 좋은 편에요. 어, 뮤신을 이제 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t 2에서 하이스 그늘로 볼 수가 있고 리미넌스 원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튜블라 패시트만은 예후가 좋은 편으로 몇년 동안 이렇게 스테이블 할 수도 있지만 이 같은 경우는 라운드 쉐입보다는 게이 레귤러스 포클레이티드 매스로 잘볼 수가 있고 데스모 플라스틱 스트로마에 의해 이렇게 어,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파피노리 칼시노마는또 이제 오, 그 올더 에이지에서 나타날 수가 있고 천천히 자라고 예후가 좋은 편으로 특징적으로 셀프 스크라이브드 컴플렉스 시스틱앤 솔리드 매스로 잘 나타날 수가 있고 내부에 이렇게 바스큘러리티가 보일 수가 있고 이 파피노리 칼시노마 같은 경우는 액슬라리 림프노드 메타스타시스는 흔하지 않습니다. 인베이셋 마이크로 파필러리 칼시노마는 앞서 말씀드린 그 인베이셋 파필러리 칼시노마랑 똑같은 거나 유사하지 않고, 클리니컬하게 또 패솔로직하게 좀 많이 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구분해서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앞서 보인 그 파피라리 칼시노마보다예후도 나쁘고, 악실랄 림프노드 메타스타시스도 흔한 병에 어, 속합니다. 그리고 파인딩스도 그 IDC NOS 타입과 특별하게 구분되지 않는 어, 캔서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메타 플라스틱 칼시노마는 빨리 자라고, 라, 어, 그렇기 때문에 라지 파파볼매스로잘올 수가 있고, 하이 그레이드의 트리플 네가티브 레스 캔서가 많고, 예후가 나쁘기 때문에, 어, 좀잘 아셔야 될 거고, 어, 이 메타 플라시아를 이렇게 여러 가지 타입에 따라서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헤마토지너스 메타스타시스를 잘 하는 편이고 어, 이렇게 어, 나쁜 암에 비해서 악라인 림프노드 메타스타시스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마모그래피에서는 어, predominantly 이렇게 셀프스크라이드 하이덴스티 매스로 보이면서. 어 칼슘 케이션은 흔하지는 않은데 오스피케이션을 동반한 서브 타입에서는 그 오스피케이션이 이제 석회화처럼 하얗게 이제 보일 수가 있고 MRI 상에서는 내부에 티투에이티드인스먼트그 하이 그널 인텐스먼트를 보이면서 이렇게 림이낸스되는 맥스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타입은 이렇게 히스토로직 썸타입에 따라서 나눴었고 예전에는 이 타입이 굉장히 중요했었고 교과서에서도 이제 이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어져 있고 한데 최근에는 그 앞서 강의에서 그 AJCC 스테이징에서도 ERPR, HER2, MONCO t y p DX 이런 어, 몰래큘러 썸타입에 대한 중요성도 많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내용도 잘 알고 계시는 것이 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breast cancer gene expression pattern은 2007년도에 이렇게 hierarchical clustering을 통해서 어, 크게 ER negative와 ER positive로 크게 나누었었고 ER negative는 그 안에서도 basal-like, HER2 o u m i n a l breast-like, 그 다음에 ER positive는 luminal subtypes로 나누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s u b t y p e 에 따라서 치료에 대한 반응이 다르고 그 재발을 하는 정도나 위치도 다르고. 그 어, 전이 되는 위치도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 molecular c l a s s 은 초기에는 이렇게 fresh frozen tissue를 이용을 해서 c l a s s i f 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50개의 을 이제 뽑아서 그 formalin fixed p a r a f f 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진익스 e x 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스터디들을 통해서 튜머 섭타입을 크게는 이렇게 뭐 여섯 개지만 이렇게 이제 나누었었고, 근데 매번 이렇게 어, gene e x p 을알 수가 없고, 슈로게이 마커로 클리니컬 프로테스에서는 필요하기 때문에 ERPR, h o r 2 KI67을 이용을 해서 크게 서 섭타입을 어, 나누었습니다. 그래 예전에는 그냥 루미날 A와 B, 허트 트리플 네가티브 이렇게 크게 네 개로 나누었었다면 2011년도에는 K67에 i 대한 내용이 이제 추가가 되면서 이에 따라서 루미날 B가 조금 더 세분화되었습니다. 어, 2015년도에는 그 치료에 대한 내용 그 내용도 이제 조금 더 추가가 되고 세분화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브 타입들은 오버롤 서바이벌이나 그레스 프리 서바이벌을 보았을 때각 서브 타입별로 유의한 차이가 있었고 이 트리플 네거티브 브레스 캔서는 헐 투의 경우 유의하게 나진 것을 보였고 그래서 서브 타입에 따라서 나는 누 것이 중요한 을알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 병원에서 브레스 캔서가 진단이 된 경우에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내 어지간히 캐머스 라플을 할 경우에는 그 당시 바엽시 이 결과로 인노인스토케미컬 스터디를 이렇게 7가지를 하게 되고, 그 중에서도 ERPRHER2, KI67 린제서 섭타입을 나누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히 좀 보시면 호르몬 리셉터는 그 에스트로젠 리셉터와 프로게스테론 리셉터가 있겠고, 이거는 패솔로지에서 이런 알레드 스콜링을 통해서 네가티브와 파지티브로 나눕니다. 저이 호르몬 리셉터 엑스프레션이 되는 거를 예전에는 뭐10% 이상 투먼유플라이가 있을 경우에 파스티브로 보았는데 2008년에 개정된 이후에는 이1% 이상 있을 경우에 파스티브로 보고 ERPR 둘다 파스티브한 경우가 제일 흔합니다. 하지만 ER 파스티브 t i v e PR 이거나 ER 네가티브 t i v e PR 인 경우가 있고 이런 ER 파스티브 t i v e PR 인 경우는 ER, PR p o s i 한 거에 비해서는 endocrine sensitivity가 좀 낮고 outcome도 좀 낮은 편이고 ER 네가티브 t i v e PR 인 경우가 제일 uncommon하고 이 경우에는 false negative result의 아닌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고, 더 젊은 여성에서 프리미노포를 몸원에서 생길 수가 있고, 어, 더 나쁜 이유를 어, 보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h e 2의 경우에는 브레스캔서에서 20-30% 정도 발현을 하고 그것 뭐 또한 이제 그 나쁜 이유의 마커로 알려져 있고 보통은 i m 노 u 스 o h 미 s t o c h e 를 통해서 파스 s i 또는 네가티브 t 로 나누지만 어, 이게 이키보컬한 경우에는 병원에 따라서 Fish 또는 Cc를 이용을 해서 최종 판단을 합니다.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키보컬할 경우에 Cc를 어, 병리과에서 이용을 하고 그 비율에 따라서 파스티브 또는 네가티브로 이렇게 최종 결과를 줍니다. 어, KIF 시체 같은 경우는 프로리프레이션 마커로 보통은 14%를 기준으로 어, 낮다 또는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치료 디시전을 하는데 프로노스틱 팩터를 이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근데 병원에서 결과가 나온 것을 보시면 어, 뭐, 네가티브 또는 파스티브로 나오거나 아니면 예전에는 그렇게 했었다가도 최근에는 이제 퍼센트로 나오는데 뭐14%뭐 이렇게 나오진 않고 보통 이제 10% 기준으로 나누어서 할 것이고 그럴 경우에는 어20% 정도까지는 로우로 보고 어그 이상은 하이로 보지만 최근에는 그냥 이거를 컨티뉴스한 마커로 생각을 해서 그냥 그 수치 자체를 어 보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 루미날 A 브레스 칼시노마 같은 경우는 ER이나 PR이 파스티브이면서 헐2가 네가티브이고 Ki67이 14% 미만인 경우로 그래서 캔서에서 50에서 60% 정도를 차지를 하고 보통 제일 그래도 좀 로그레이드 예후가 좀 좋은 편의 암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엔크프인테라피에잘 반응을 합니다. 어, 루미날 B 브레스 칼시노마는 ER이나 PR이 파스티브이면서 어, 이 Ki67 헐트가 네가티브 또는 포스티브일 수가 있고, 네가티브일 경우에는 하이 KI 67을 보이는 경우, 헐트포스티브일 경우에는 어, 어떤 KI 67을 보이는 경우 두 가지를 모두 루미날 B, 브레스 칼시노마라고 얘기를 하고, 그 A 타입에 비해서 더 높은 좀 브레이드를 보이는 편이고, 루미날 A보다도 더그 어, 예후가 조금 나쁜 편이고, 이거는 이제 엔드크라인과켄스라피에잘 반응을 할수 있습니다. 저 루미널 서브 타입의 그 A와 B의 큰그 이미징 피처의 차이는 사실 거의 없고 보통 이제 루미널 서브 타입 자체 전체적으로 이제 묶어서 이미징 피처를 얘기를 하고 어, 이렇게 일회기 래스 스크류레이티드 마진을 보이는 매스와포스테리어 어, 코스틱 쉐도잉을 어, 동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얄 파스티브인 얼리브레스 캔서 환자에서는 그 옴포 타입 DX라고 병원에서 종종 결과를 보시거나 이제 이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이거 같은 경우 이제 1파스텔 환자들에서 그 예후나 에주번트 케모스러피가 이득이 있는지 프리딕션을 하는 진놈믹 테스트가 되겠고 그 16개 의 캔서진과 5개 의 레퍼런스 진을 통해서 0부터 100점까지 이그 리커런스 스어를 매기고 18점과 30점을 기준으로 로우와 인터미디에이트 하이를 나눌 어, 이 점수들은 사실 컨티뉴어스한 스코어로 점수가 그냥 높을수록 더 점점 더 리스크가 커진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로어 RS의 경우에는 리커런스가 좀 낮은 편이고 탐목시펜에는 베네핏이 있고 케머드라피에는 베네핏이 좀 낮은 편이고 하이어 RS의 경우는 반대로 리커런스가 더 잘되고 탐목시펜에는 그, 엔도프라인 테라피에는 베네핏이 적고, 케모테라피에 더 베네핏을 보입니다. 사실, 로우 또는 하이가 나온 경우에는 이렇게 좀 결정하기가 쉬운데, 인터미디에이트가 나온 경우에는, 그래서 이게 어느 쪽에 더 가까울지, 사실 이 군들을 어떻게 할지가 사실 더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이에 대한 스터디들은, 프로스펙티브 스터디들이 많이 어, 행해지고 있지만, 아직 최종적으로 어떤 결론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온코타입 DX와 그, 이미징 파인딩스에 대해서, 콜레이션을 하였고, 하이 리커런스 코어를 보이는, 어, 그, 이미징 파인딩을 보이면, 마모그라피에서는 e 멜 c i r c u m s c r i b e d oval mass를 보이고, 초음파상에서는, vascularity가 증가되어 있고, posterior enhancement를 보이고, MRI에서는, l u b r i a t e d mass를 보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 다음은 그온포타입 DX와 그 초음파 파인딩을 비교를 하였고 하이 그 RS를 보이는 경우에는 파럴랄 오리엔테이션 셀럼스크이트 마진, 어, p o s t e r 인해 스먼트칼스케이션을더잘 보이는 경향이 있었고, 로우리스케이 경우는 에를 orientation, 티드 c 마진, 포스 s 리어 r 도 o r 그 다음에 칼스케이션은 유의하게 없었습니다. 어, 이거를 그 로지스틱 r e g r e s s i o 를 해서 high RSY 어, 유, 그 인디펜던트하게 의미있는 팩터들을 보았을 때는 Parallel Orientation, Tumor Roundness, Lymphovascular Invasion, PR Negativity, High Care 67 등이 어, 팩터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Low Risk였던 경우와 High Risk였던 경우의 케이스가 되었고 High Risk는 조금 더그 동그랗고 오발 쉐입에 h i b r o e c o b i c mass면서 내부의 Calcification을 동반을 하고 Circumscircuit margin을 보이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어트와앤 레스트 브레스 팔신호은 ERPR은 네가티브고 허트는 -no 파스티브한 경우로 한 15에서 2 0 정도 패스캔서를 차지를 하고 더 하이그레이트일 프노드 메타스타시스를 잘 보이는 경향이 있고 어좀 예후가 나쁜고 좀 어그레시브한 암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이런한그허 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의 그투 타겟티드 안티 헐트 타겟티드 쓰라피들이 많고 이것을 같이 혼용해서 쓰고 할 경우에는 어, 치료 성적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펄투 r 타2 s 의 이미징 피 e 는 이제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어, c a 의 모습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고, 마이크로 칼 c 케이션을잘 동반을 하고, 어, irregular mass에, u 어, not circumscribed m a 을 보입니다. 어, 그 MR 이미징을 시행을 할때 그러면 s u b t 에 따라서 이게 어떤 것들은 도움이 되고 안 되는지, 에 대해서 음. 이제 연구를 해보았고 그 경우에 루미널 B 타입과 헐투서 타입에서는 더 유의하게 멀티포칼 또는 멀티센트릭 디시스 림프노드 인바르그먼트를 더 많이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어, 이런 캔서의 경우에는 그 프리오피 엑스레이 더 도움이 될수 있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트리플네안티브레스 캔서는 브레스 캔서의 어, 15% 정도를 차지하고. 그 ERP h r 2 모두가 네가티브인 경우가 되겠고 가장 어그레시브한 그 튜머로 알려져 있고 어, 그 젊은 여성에서 BRCA1 뮤테이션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에 TNBC가 어, 대부분인 경우가 많이 있고 어, 네오어조분 캐모세라피를 시행을 하였을 때는 그 여러가지 서브 타입중에서 TNBC가 PCR을 잘 제일 잘할 수가 있고 그 패스워지 컴플리트 리스폰스를 한 경우에는 안한 경우에 비해서는 최 최종 아웃컴을 봤을 때 조금 더 나은 아웃컴을 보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보통 이제 TMBc 또는 메이살 뭐 라이크 서 t 타입 튜머 이런 얘기를 듣는데 사실 이게 어, 어느 정도 좀 혼용돼서 이 메이살 라이크 서프 타입도 TMBc인 것처럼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많은 부분은 겹치지만 조금 안 겹치는 게 비슷하면서도 이제 다른 서브 타입이기 때문에 조금 이거에 대해서 그 구분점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 CK56나 EGFR이 베이사 마커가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파스티브를 보 경우에 그 t m b c 중에서도 이제 베이사 서브 타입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t n b c 가 최근에는 패솔로지 내에서도 이게 t n b c 가 뭐든지 다 예후가 나쁜 것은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서 타입으로 나눌 수가 있고 이 내에서도 뭐 어떤 거에 더 치료가 되고 예후가 어떤지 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되어 있고 그래서 t n b c 도 이제 나쁜 암이라고 저희가 기억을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세분화될 수 있다는 것을 알면 될것 같습니다. TMPC는 특징적으로 그, 칼스케이션이 없으면서 c i r c u m s c r i b e 의매스로 보일 수가 있고, MRI 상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특징을 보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초음파상에서는 어, 어, 그 포스테리어 이넨스먼트 를 이렇게 잘 동반을 할 수가 있고 슐모이 블라스토그래피를 그 시행을 하였을 때는 그브레스캔서가뭐 비나인에 비해서 더 스티프니스가 있는 것은잘 알고 있지만 이 서브타임 내에서도 이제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 TNBC 헐 o positive tumor 다음에 그 예후가 나쁜 피처를 보이는 그암 들에서는 하열 스티프니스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 MRI 상에서는 스머스 마진의 림 인핸스먼트를 보이고 T2A 어, T D 이미지에서 하이스그 인트라투모라 하이 시그널 인텐시티를 그 보일 수가 있고 그 디퓨전 웨이티드 이미지를 했을 때 ADC 상에서 하이 하이 벨류를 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TMBC 캔서 환자들에서 그리트 e t 트 m r 이미징 피처를 분석을 해서 그 네오지분 케모스라피에 어, 어느 정도 반응을 하고 추 recurrence free s u r v i v 과 어떤가 이런 거에 대해서 본 내용이 되겠고 필 어, 투머랄 이데마가 보이는 경우에는 더 어, 나쁜 recurrence free s u r v i v 을 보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후가 좋았던 케이스고 예후가 나빴던 케이스인데, 이렇게 T2A T2D 이미지에서 인트라 튜모랄 하이 시그널 인텐시티와 페리 튜모랄 이데마를 보이고 있고 리미넨스먼트를 어, 보인 경우로 어, 4개 그 수술을 4개월 만에 리커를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 오늘 마지막까지 공청 감사합니다.